김영훈의 질병백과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ADHD와 감별진단해야 할 질환입니다. 불안장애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이에게서 불안장애를 찾아내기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증상 자체가 내면적일 뿐만 아니라 불안장애에서도 안절부절 못하는 행동과 산만함을 증상으로 보여 이를 ADHD 때문으로 잘못 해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불안장애 아이들은 ADHD 아이들에서 보이는 집중력의 부족, 지루함을 참지 못해 안절부절 못하는 증상과는 다른 특징을 보입니다. 불안장애 아이들의 불안과 걱정은 대상이 뚜렷해서 특정한 상황이나 생각에 집중합니다. 불안장애 아이들은 긴장한 모습을 보이거나 짜증을 내거나 다소 피곤해 보이거나 또는 스트레스로 기진맥진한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불안장애 아이들은 불면증을 호소하기도 하고 심지어는 짧은 공황 발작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공황 발작은 심장이 두근거림, 숨을 헐떡거림, 구역질, 몸을 부들부들 떨기, 심한 공포감 등과 같은 증상을 보입니다. 이러한 공황 발작은 특별한 원인이 없이 발생합니다. 많은 경우 불안은 복통이나 두통 같은 신체 증상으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불안장애를 동반한 ADHD 아이들은 학업 수행 능력에서 ADHD만 있는 아이들과 큰 차이를 보이지 않을 수 있지만 이러한 아이들은 학교 생활뿐만 아니라 사회생활에서 ADHD만 있는 아이들보다 훨씬 더 많은 어려움을 겪습니다. 한편 불안장애를 동반한 ADHD 아이들이 파괴적 행동을 보일 가능성은 ADHD만 있는 아이들보다 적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불안 증상이 우발적이거나 충동적인 행동을 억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대신 불안장애를 동반한 아이들은 ADHD만 있는 아이들보다 비효율적이고 더 산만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이는 어떤 사실을 기억하거나 개념이나 아이디어를 처리하는 데 많은 어려움을 겪기 때문입니다. 불안장애의 진단에 중요한 정보를 줄 수 있는 사람은 바로 아이 자신입니다. 하지만 어떤 아이들은 불안이 상당히 심각한데도 불구하고 증상을 잘 인정하지 않으려 합니다. 혹시 불안장애가 있는지 걱정된다면 우선 자녀와 두려움이나 걱정이 있는지 상의하고 이에 대한 아이의 반응을 주의 깊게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아이가 스스로 담당 소아청소년과 의사나 심리상담사 같은 전문가와 직접 상의할 수 있도록 격려하여야 합니다. 양극성 장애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든 아이들이 보통은 가끔 의기소침해지거나 짜증을 낼 수 있습니다. ADHD 아이들은 학교 생활과 또래 관계에서 생각지 않은 상황에 직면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ADHD 아이들이 다른 아이들보다 이러한 경향을 훨씬 더 자주 보입니다. 아이가 스스로 우울하다고 자주 말하거나 하루에 많은 시간 동안 짜증스럽거나 슬퍼 보이고 이러한 모습이 보이는 날이 그렇지 않은 날보다 더 많다면 기분 저하증이 동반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기분 저하증을 진단하기 위해서는 다음 증상 중 적어도 두 가지 이상이 있어야 합니다. 식욕부진 또는 과다, 불면증 또는 수면과다, 무기력 또는 피로감, 낮은 자존감, 집중력 부족 또는 결단력 부족, 절망감. 1년 중 2개월 이내에 이러한 증상이 없었더라도 증상의 지속기간이 1년 또는 그 이상이면 기분저하증의 진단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증상이 다른 기분장애나 의학적 질환, 약물 남용에 의해 발생해서는 안 됩니다. 만일 학교에서의 과제 수행, 미흡으로 생긴 낮은 자존감이 슬픔의 원인이라면 기분저하증보다는 ADHD 자체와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기분저하증의 증상들이 아이의 학교생활, 사회생활, 그리고 일상생활의 다른 부분에서 기능장애를 초래하여야 합니다. 자녀의 소아청소년과 의사 또는 정신건강 전문가가 기분저하증의 진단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ADHD와 양극성 장애가 함께 있는 아이는 쉽게 감정 폭발이 일어나고 극단적인 기분 변화가 발생하기 쉽습니다. 심각한 행동 문제들, 만성적인 짜증, 과대망상이나 과대행동이 가장 두드러진 특징입니다. 양극성 장애가 있는 아이는 가끔 매우 충동적이고 공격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지속적인 감정 폭발은 아무런 이유 없이 또는 사소한 좌절감 때문에 시작됩니다. 이런 경우 불안장애의 병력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는 반대로 지나치게 에너지가 넘쳐서 의욕적일 수도 있고 생각의 질주, 과하게 도취된 자존감, 과대망상, 극단적인 수다, 육체적 또는 정서적 초조함, 수면 욕구의 감소 등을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은 주요 우울장애에서 볼 수 있는 우울 또는 짜증이 많은 기간과 교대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ADHD와 양극성 장애가 함께 있는 아이는 일반적으로 사회기술이 부족하기 쉽습니다. 가족 사이의 관계는 예측할 수 없고 공격적이고 반항적인 아이의 행동 때문에 늘 긴장된 상태에 있습니다. 초기에는 증상이 가정에서만 발생하지만 아이의 나이가 많아지면서 다른 상황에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양극성 장애는 때론 망상, 환각 같은 심각한 정신병적인 증상을 동반할 수도 있습니다. 또는 칼로 베기 같은 자해 행동, 자살 충동, 약물 남용 등의 증상도 흔히 나타납니다. 양극성 장애가 있는 많은 아이들은 양극성 장애, 기분장애, ADHD, 약물 남용 등의 가족력이 있습니다. ADHD와 양극성 장애가 함께 있는 아이들은 ADHD만 있는 아이들보다 약물 남용의 위험성이 더 크고 청소년기에 다른 심각한 문제를 겪을 위험성이 더 큽니다. 아이가 ADHD와 양극성 장애를 동시에 가지고 있다면 일반적으로 소아청소년과 의사는 좀 더 자세한 평가, 진단 및 치료를 위해 소아청소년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에게 의뢰할 수 있습니다. 주요 우울증 장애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분 저하증과는 반대로 주요 우울장애는 하루 종일 혹은 하루의 거의 대부분을 지속적으로 우울하거나 짜증스런 기분으로 지내고 거의 모든 일상생활에서 흥미나 즐거움을 느끼지 못하는 특징을 보입니다. 때로는 행복해 보이고 같이 놀 수도 있지만 그럴 때도 여전히 우울 증상을 느낀다고 합니다. 주요 우울장애 환자는 앞서 이야기한 기분 저하증에서의 증상 외에도 매일같이 울거나 다른 사람을 피하거나 극단적으로 자신을 비판합니다. 죽음에 대해서 말하거나 자살에 대해 생각하고 실제로 계획을 하고 또는 심지어 자살을 실행에 옮기기도 합니다. 적대적 반항장애 환아는 분노의 표출이 짧고 자신의 의도가 관철되지 않을 때에만 증상을 나타내지만 우울장애 환아들은 폭발적인 분노의 표출보다는 거의 계속되는 짜증이 특징이며 어떠한 감정의 분명한 인과관계가 관찰되지 않습니다. 주요 우울장애에서의 집중력 부족은 ADHD와는 차이가 있습니다. 주요 우울장애의 집중력 부족은 일상활동에 대한 흥미를 잃어버리는 것으로 식욕 저하나 좋아하는 활동에 관심이 없어지는 등의 우울증의 다른 증상에 동반하여 나타납니다. 마지막으로 주요 우울장애는 분명한 이유가 없이 우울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부모의 이혼이나 다른 스트레스 상황에 대한 반응으로 나타나는 우울 증상 역시 분명한 원인이 있다는 점에서 주요 우울장애와는 다릅니다. 사실 그동안의 연구에 따르면 아이의 가정의 화목과 사회경제적 상태는 아이가 주요 우울장애를 앓는 것과 거의 상관이 없다고 합니다. ADHD 품행장애를 동반한 아이는 자살을 시도할 확률이 정상인에서의 위험도보다 높지 않은 데 비해 ADHD 품행장애가 있으면서 주요 우울장애가 동반된 경우 또는 약물 남용을 하는 경우는 자살을 시도할 확률이 높으므로 주의 깊게 관찰해야 합니다. 또한 충동적인 경우도 자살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자해, 폭력적인 행동, 극심한 사회관계 회피 증상 등은 아이의 담당 소아청소년과 의사나 정신건강의학과 의사 또는 지역병원으로 즉시 의뢰해야 할 응급상황입니다. 우울증을 앓고 있는 아이는 스스로 슬픔이나 죄의식을 자주 느낀다고 인정하기도 하고 또는 어떤 문제도 없다고 부인하기도 합니다. 우울증이 있는 많은 아이들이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지 않으며 부모 또한 아이의 기분장애를 시사하는 미묘한 행동을 놓치기 쉽다는 점을 항상 명심하여야 합니다. 자녀가 담당 교사 및 치료사와 긴밀한 접촉을 갖도록 유지해야 합니다. 치료 후에는 담당 소아청소년과 의사와 함께 치료에 대한 평가를 하고 적절한 치료를 찾기 위한 모든 논의 과정에 아이를 직접 참여시킴으로써 아이가 스스로의 감정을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를 더 많이 갖게 하며 소아청소년과 의사나 정신건강의학과 의사가 우울증을 시사하는 어떤 작은 증상이라도 놓치지 않고 감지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감정부전장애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 정신의학협회의 진단 및 통계 매뉴얼 제5판 DSM-5에서 지속적인 우울장애는 DSM-4 정의 만성 주요 우울장애와 감정부전장애의 통합을 나타냅니다.
지속적인 우울장애는 만성과정과 초기 및 소아, 청소년기 또는 초기 성인기 시작을 특징으로 하는 우울 기분 장애입니다. 21세 이전의 조기 발병은 성격장애 및 물질 사용장애의 더 높은 위험과 관련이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감정부전장애는 주요 우울장애보다 덜 심각하다고 여겨졌지만 감정부전장애의 결과는 심각한 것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심각한 기능장애, 신체질환으로 인한 이환율 증가, 자살 위험 증가 등이 포함됩니다. 니추레추와 에이키살은 감정부전장애를 불안성 감정부전장애와 알레르기성 감정부전장애의 두 가지 하위 유형으로 나눌 것을 제안했습니다. 연구자들은 불안성 감정부전장애를 가진 환자들의 부분 집합을 낮은 자존감, 방향성 없는 불안감, 대인 거부 민감성의 뚜렷한 증상을 가진 것으로 설명했습니다. 그들은 또한 이러한 환자들을 도움을 구하고 낮은 치사율의 자살 시도를 할 가능성이 높으며 선택적 세로토닌 재흡수 억제제에 더 나은 반응을 보일 수 있다고 특성화했습니다. 감정부전장애는 저에너지, 과면증, 무긴장증을 특징으로 하는 무긴장증 아이들과 비교됩니다. 무긴장증 아이들은 노르에피네프린이나 도파민을 증가시키는 약제를 사용한 치료에 더 나은 반응을 보일 수 있습니다. 특히 이상증 환자의 약 75%가 이중 우울증이라고 하는 적어도 하나의 주요 우울증 이력에 대한 기준을 충족합니다. 우울증 이력이 있는 이상증 아이는 우울증 기간이 더 길고 완전히 회복된 시간을 덜 보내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상증 환자에 대한 10년간의 후속 연구에서 75%는 주요 우울장애에서 약간의 최소 2개월 회복 기간을 경험했으며 평균 회복 시간은 연구 진입 후 52개월이었습니다. 이 연구에서는 회복된 사람의 대부분 70% 이 또 다른 우울증 이력으로 재발했으며 가장 일반적으로 회복 후 3년 동안 재발했습니다. 감정부전장애의 구체적인 DSM-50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주관적인 설명이나 다른 사람들의 관찰로 알 수 있듯이 소아와 청소년의 경우 하루의 대부분 그렇지 않은 날보다 더 많은 날 동안 짜증이 나는 기분일 수 있고 지속기간은 적어도 1년이어야 합니다. 갑상선기능 항진증과 갑상선독성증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갑상선기능 항진증은 갑상선에 의한 갑상선 호르몬의 과도한 합성과 분비를 수반하는 일련의 질환입니다. 유리티록신, FT4, 유리트라이아이오도티로닌, FTC 또는 둘 다의 수치 상승은 갑상선중독증의 대사과다 질환으로 이어집니다. 따라서 많은 사람들이 갑상선기능 항진증과 갑상선독성증이라는 용어를 혼용하고 있지만 두 단어는 서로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외인성 갑상선 호르몬 섭취와 아급성 갑상선염은 모두 갑상선 독성증을 유발할 수 있지만 상태가 새로운 호르몬 생성과 관련이 없기 때문에 갑상선 기능항진증은 아닙니다. 갑상선 기능항진증의 가장 흔한 형태는 확산성 독성 갑상선염 Graves' disease, 독성 다결절성 갑상선염 Plummer disease, 독성 선종을 포함합니다. 아급성 갑상선염과 함께 이러한 조건은 갑상선 호르몬 수치 상승의 모든 원인의 85-90%를 나타냅니다. 갑상선 기능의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선별 척도는 TSH 수치입니다. 갑상선 독성증의 정도는 갑상선 호르몬 수치의 측정에 의해 결정됩니다. 자가항체 검사 및 경우에 따라 핵갑상선 섬광 검사는 유용한 병리학적 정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갑상선 기능 항진증의 치료에는 증상 완화뿐만 아니라 항갑상선제, 방사성 요오드 또는 갑상선 절제술을 사용한 치료도 포함됩니다. 그러나 항갑상선제는 아급성 갑상선염으로 인한 갑상선 독성증에서 효과가 없는데 이는 이러한 경우가 미리 형성된 갑상선 호르몬의 방출로 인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 한국전쟁, 베트남 전쟁 등에 참전한 군인들의 심리적 문제와 강간의 심각한 심리적 영향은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로 알려진 증상 수집에 대한 관심과 연구를 촉진했습니다. PTSD는 DSM-3가 발표된 1980년 정신질환 진단 및 통계 매뉴얼에 처음 포함되었습니다. 이후 진단 기준은 상당한 수정을 거쳤다. DSM-3에서 거의 모든 사람들에게 증상을 일으킬 정상적인 인간 경험을 벗어난 사건을 경험해야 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자동차 사고와 같은 일반적인 경험의 결과로 증상 군집이 발생했다는 감사가 기준의 변화로 이어졌습니다. DSM-4는 개인이 외상에 대해 강력한 두려움, 무력감 또는 공포로 반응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DSM-5-TR은 PTSD의 가능한 징후로 이것들을 포함하지만 그 요구사항은 삭제되었습니다. DSM-5-TR은 또한 PTSD를 불안장애 범주에서 트라우마 및 스트레스 요인 관련 장애라고 불리는 새로운 범주의 장애로 옮겼습니다. 이전의 기준은 재경험, 회피, 과각성, 군집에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이것은 DSM-5-TR에서 약간 수정되었으며 현재는 침입 증상, 이전의 재경험, 범주와 유사, 회피, 인지 및 감정에 대한 부정적인 변화, 그리고 변화된 각성 및 반응성을 포함합니다. 외상적 사건은 자연재해, 인신공격, 전쟁 또는 심각한 사고와 같은 생명을 위협하는 사건으로 제한되었습니다. DSM-5-TR에는 사망의 위협이 없더라도 성폭력에 이어 PTSD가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포함되었습니다. 아이들에게 발달적으로 부적절한 성적 경험은 실제로 폭력이나 신체적 부상을 수반하지 않더라도 외상적 사건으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DSM-5-TR은 PTSD의 새로운 해리성 하위 유형을 인식하며 비해리성 형태와 구별되는 임상 및 신경생물학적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해리성 하위 유형은 변연계 영역의 중간선 전전두엽 억제에 의해 매개되는 감정 조절 장애의 한 형태로 설명됩니다. 이 하위 유형은 치료에 약간의 차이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DSM-5-TR에는 이제 6세 이하 소아의 PTSD 진단 기준이 다양하게 포함됩니다. 수면장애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수면장애는 의학과 정신의학에서 직면하는 가장 흔한 임상적 문제들 중 하나입니다. 부적절하거나 회복 불가능한 수면은 환자의 삶의 질을 현저하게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수면장애는 1차적인 것일 수도 있고 다양한 정신의학적 조건의 결과일 수도 있습니다. 1차 수면장애는 수면각성 발생 또는 타이밍 메커니즘의 내생적 교란으로 인해 발생하며 종종 행동 조건에 의해 복잡해집니다. 그것들은 다음의 두 가지 넓은 범주로 나뉠 수 있습니다. 사건 수면, 수면 중에 발생하는 특이한 경험이나 행동입니다. 수면공포증과 몽유병, 4단계 수면 중 발생, 악몽장애, 급성 안구운동 REM, 수면 중 발생 등이 있습니다. 수면장애, 수면의 양, 질 또는 시기에 이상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1차성 불면증과 과민증, 기면증, 호흡 관련 수면장애, 즉 수면무호흡증, 일주기리듬 수면장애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1차 수면장애와 2차 수면장애를 구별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때로는 불안과 우울이 수면 문제를 일으키는 것인지, 불안과 우울이 1차 수면 문제의 2차적인 것인지 판단하기가 어렵다. 1차성 불면증은 수면을 시작하거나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나타내는 일반적인 용어입니다. 수면 요구사항이 개인마다 다르기 때문에 아이가 수면 손실을 문제로 인식할 때 불면증은 임상적으로 중요한 것으로 간주됩니다. 불면증은 급성 또는 만성으로 더 특징 지어질 수 있습니다. 소아신경과 전문의 김영훈 교수였습니다.